요들이야. 네, 투룸단의 수련입니다. 자, 오늘의 게임은 유루캠프. 원래 원작이 애니인데 캠프로 하는 거예요. 자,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お、元スコに。元スコな、いいよ。
캠프, 캠프.
いや、開け る。
가자, 가자.
楽しみだな。
캠프 가자. 그러니까 캠프를 떠나는 동아리죠, 얘네들이.
うん、だよ。
와, 와.
うん。風も穏やかだし。
응, 응.
まずは記念に、写真写真。りんちゃんも撮ろう。
이렇게 사진 찍자.
え？
준비됐지?
じゃあ撮るよー。
찍는다. 착각.
うん。
와우. 뭐야?
りんちゃん、どうしたの？
왜 말 걸어?
いい感じに撮れた。
뭐야, 후지산?
死んでみる富士山も綺麗だね。
뭐야?
撮ろうかな。
라면 끓여 먹자. 캠프 역시 라면이지.
好きだな。
캠프가 그런 느낌이 좋긴 하지.
うん、なんだかのんびりするよね。
불 피웠을 때 약간 따뜻해지는.
いいね。
뭐야, 저 사람들.
ほんと。なでしこは富士山好きだよな。
뭐야? 어부야?
そろそろ焚き火しようか。
그래, 그래. 피워봐라. 따뜻해. 크, 이거지.
あー、焚き火あったかいね。
좋다.
煙臭くなるけど、この暖かさには勝てない。
뭐야? 저란가? 이거 구워 먹을래? 배가 고프구나.
よ、おいしいキャンプご飯。
作るのはピリ辛スープカレー。
매콤한 수프 카레.
まずは鍋ですりつぶしたニンニクと種を取り出した 鷹の爪を焦がさないようオリーブオイルで炒めます。
오, 칼칼하면서 이제 또 맛있겠구만.
次に鷹の爪を取り出して水、 コンソメ、一口 大に切った野 菜を加え て煮込み、柔らかくなってきたらルー を加え、もう国ご飯に カレーを かけて、あらかじめ 素揚げしてきた。
아, 이렇게 패스해버린다, 요리를? 아, 요리를 컨텐츠로 안 하고 이렇게 패스해? 뭘 모른다, 진짜. 아니, 이걸 내가 직접 했어야 되는데 써는 것까지만.
来たぞよ。
오,
おお。ねえ、 今度りんちゃんにも分けてあげるよ。
알았어, 빨리 먹어봐. 아스파라거스.
は
아니, 이거 야채도 얹어줘. 너 안 먹고 있는데? 허허, 맛있냐? 야채도, 아, 헤헤이. 다 먹었네?
ごちそうさまでした。
근데 텐트를 이게 두 개를 갖고 왔네? 같이 하자고? 너 언제 자냐?
食後に一杯何か飲まない？
뭐야, 이거? 그래, 밥을 먹었으니 이제 또 뭘 마셔야지, 또.
する？コーヒー。
아, 코코아지.
わかった。ちょっと待ってて。
근본이 없네?
いい飲んじゃった。目が冴えちゃうかも。
그니까. 코코아.
ああ、ス ープとか。
근본이 없어.
る前に一緒 に写真撮らない。
네, 저는 그럼, 네, 그런 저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いつ もとちょっとがありまして。え、そうなん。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주 간단한 캠핑이네. 다음에 봐요.
それじゃあ。